여러분 안녕하십니까? EST는 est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EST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EST는 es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guest, guest, gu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손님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EST가 들어있고요. EST는 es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hest, chest, ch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가슴, 사람 신체의 가슴 또는 흉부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EST가 들어있고요. EST는 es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request, request, requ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요청 또는 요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EST가 들어있고요. EST는 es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suggest, suggest, sugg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제안하다, 상대방에게 무언가를 제안하다, 제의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EST가 들어있고요. EST는 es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interest, interest, inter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관심 또는 흥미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AST인데요. 발음은 비슷하게 est. 그러면 이번에는 AST가 들어있는 단어들을 함께 보겠습니다. AST는 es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fast, fast, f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빠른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ast가 들어있고요. Ast는 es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last, last, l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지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ast가 들어있고요. Ast는 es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past, past, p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과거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ast가 들어있고요. Ast는 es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ast, cast, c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영화나 드라마의 출연자 또는 배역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ast가 들어있고요. Ast는 est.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vest, vest, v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형용사, 뜻은 수량이나 금액이 엄청 많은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guest, guest, gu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손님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hest, chest, ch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가슴, 흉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request, request, requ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요청, 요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suggest, suggest, sugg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제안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interest, interest, inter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관심, 흥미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fast, fast, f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빠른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last, last, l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지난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past, past, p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과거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ast, cast, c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출연자, 배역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vast, vast, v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뜻은 수량, 금액이 엄청 많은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